최근 세계 군사력 순위에서 5위를 자랑한 한국 공군이 이번에는 중국을 상대로 통쾌한 일을 해냈습니다. 한국 차세대 전투기 KF-21의 첫 비행 소식에 해외 여러 언론에서 분석 기사를 보도하며 KF-21 보라매 전투기에 대한 관련 기사와 뉴스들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더 놀라운 것은 중국의 반응이었는데 한국이 공개한 장면 때문에 충격을 받은 중국이 심각성을 대서특필하여 보도하며 한국 전투기의 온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중국의 이러한 행동은 매우 이례적인 일입니다. 중국은 군사무기를 비교하는 면에서 언제나 자기중심적 우월주의 사상을 보여주며 한국을 깎아내리고 폄하하기 바빴는데요. 하지만 이번에는 대체로 한국산 KF-21 전투기에 대한 좋은 평가만을 발표하였습니다. 중국이 한국 기술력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와 최근 중국과 일본을 압도할 수 있을 만한 최강 성능을 개발한 한국 전투기의 행보에 세계가 발칵 뒤집어진 현 상황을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KF-21 보라매 전투기의 시제기가 출고되면서 깊은 관심을 보인 것은 미국이었습니다. 미국의 CNN에서는 한국 전투기의 역대급 호평이 이어졌는데요. 한국은 자체 개발한 초음속 전투기를 출시해 군사항공의 독점적 클럽에 합류하고 최고의 수출 동력 및 일자리 창출을 희망하는 52억 달러 규모의 프로그램 발판을 마련해 소개했습니다. 실제 KF-21은 공대공 미사일, 공대지 미사일은 물론이고 공중발사 순환 미사일까지 장착될 예정이며 절반 이상의 한국 부품을 사용해 항공기 생산의 높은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KF-21이 미국산 3세대 전투기 F4, F5를 대체할 것이라며 생산량이 늘어나면 한국의 4세대 전투기가 F-16, F-15K를 대체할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도 내놓았습니다. 특히 KF-21은 미국에서 외국에 판매하는 F-35보다 가격이 훨씬 낮을 것으로 예상되기에 상당한 수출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초반에 중국은 이런 한국을 견제해서 중국 언론을 통하여 KF-21 보라매 전투기에 대해 폄하하면서 경계를 했는데요. 또한 중국 네티즌들은 먼저 비행 테스트나 해라, 우리 J-20보다 한참 아래인 듯, 한국이 T-50 불량기 못 팔아서 껍데기만 바꾼 거겠지라며 자국의 스텔스 전투기인 J-20을 자랑하면서 한국의 KF-21 보라매 전투기가 스텔스가 아닌 4.5 세대 전투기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깎아내렸습니다. 이는 향후 한국의 KF-21 보라매 전투기가 무기 수출 시장에서 자국의 전투기들과 경쟁할 때 중국의 전투기와의 경쟁에서 우위를 점할 수도 있고 한국의 KF-21 보라매 전투기의 전략화로 인해 중국의 아시아 전략에 차질을 줄 수도 있다는 걱정이 내포된 행동이죠. 그래서 한국의 전투기 개발을 축하하는 글들도 일부 있지만 그보다 부러움과 질투가 내비춰진 글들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대형 수출 계약으로 주목받고 있는 K방산 한국형 전투기 KF-21의 첫 시제 1호기의 시험 비행 영상이 공개되면서 중국의 분위기가 180도 변하게 됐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중국은 미국의 F-35에 맞서 큰 포부를 가지고 개발한 J-20을 2017년부터 실전에 배치했지만 전투기 시장은 중국의 예상과는 한참 다르게 상황이 돌아갔었죠. 한국재평화연구소에서 집계한 바에 따르면 1위인 미국은 996억 달러, 2위인 러시아가 615억 달러였고 중국은 72억 달러로 한참 뒤처진 5위를 차지했었습니다. J-20은 사실 Su-27 실패작 스텔스 기체 무리에서 F-35 모방 장비를 넣으려는 기체라고 봐도 무방한데요. J-20은 길이 203m, 높이 4.5m로 미국의 주력 스텔스 F-22나 F-35보다 큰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수평 날개 대신 전방 수평 날개가 장착된 날개 동체 혼합형으로 설계되어 레이더 반사 면적이 커서 스텔스 성능이 떨어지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J-20의 최대 속도는 마하 2.2에서 24 정도로 알려졌으며 엔진 출력이 낮아 지속적인 마하 비행이 어렵다는 진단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내부 무장창에 실릴 수 있는 공대공 미사일 등의 무기가 제한적일 수밖에 없어 이래저래 다른 전투기와의 경쟁력에서 상대적인 성능이 많이 떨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중국 전투기는 능동 전자주사 배열 레이더 성능도 많이 뒤처져 있는데요. 반면 EOTGP와 IRST를 탑재해 레이더가 꺼진 상태에서도 표적을 탐색할 수 있는 한국의 자체 개발 A사 레이더는 중국산보다 성능이 훨씬 우수합니다. 이처럼 중국의 J-20 평가와는 다르게 호평일색인 한국의 KF-21 전투기는 출고식에서도 위엄을 확실히 보여주었죠. 결국 최근 중국은 하루 걸러 하나씩 세계 언론에서 발표되는 KF-21 전투기 기사에 더 이상 한국 전투기를 무시할 수 없다는 현실을 자각하게 되어 최근 중국 관련 매체들도 한국 차세대 전투기 KF-21에 대한 정보를 세세하게 전달하며 한국의 무기 체계에 대해 관심을 보였습니다. 중국 국방부는 한국이 미국의 F-35 스텔스 전투기를 60대까지 늘릴 계획이며 F-15K 전투기, KF-16 전투기 등도 보유하고 있다고 전하였는데요. 또한 여기에 KF-21 전투기가 실전 배치되면 한국 공군의 전투력이 획기적으로 향상될 것이라고 걱정하기도 했습니다. 실제 꼬리 날개에 KF-21 001이 선명하게 찍힌 CJ 1호기 엔진을 비롯한 모든 장비의 조립과 도색까지 마친 완전한 형태의 한국 경전투기 KF-21을 보고 있으니 가슴이 웅장해지는데요. 꼬리 날개마다 시제기 6대 꼬리 날개에 특별한 문양이 모두 다르고 동체 색깔도 조금씩 차이가 나고 전투기의 특성을 잘 나타내면서도 비행 중 위장 효과 또한 뛰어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실제로 최대 무기 개발 사업인 한국형 전투기 사업은 본 궤도에 오르며 중국과 일본을 압박하고 있는데요.
세계 8번째 4.5 세대 전투기라는 영광을 안고 있는 KF-21은 앞으로도 전천 후 기동성과 전투 능력을 바탕으로 공군의 중추 전력으로서의 역할을 톡톡하게 수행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에게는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역전 드라마같이 느껴지는데요. 결국 한국의 끊임없는 도전에 최고의 방산 무기가 나오게 된 것입니다. KF-21은 초기 단계의 스텔스 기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는 5세대급은 아니지만 적외 레이더의 실제보다 작은 형태로 포착되어 5세대 이하 전투기 중에 스텔스 성능이 가장 뛰어날 것으로 보였는데요. 향후에도 스텔스 관련 기술을 적용해 5세대 전투기로 진화할 여지는 충분해 보이죠. KF-21에 사용된 엔진은 미국의 F-18 슈퍼호넷에 사용된 엔진으로 엔진의 성능 검증은 물론 한국 무인 함재기 엔진으로도 이미 검증이 완료됐죠. 그리고 전투기의 눈이라고 할 수 있는 A사 레이더는 중국이나 러시아제보다 우수한 성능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이 A사 레이더 덕분에 KF-21은 북한 전투기는 물론 중국 및 러시아 전투기보다 먼저 보고 빠른 속도로 미사일을 쏠 수 있게 됐습니다. KF-21에는 자동지형 추적, 자동지형 충돌 회피, 자동 조정 등의 기능도 갖춰져 있어 산의 고도와 전투기 속도 등을 계산해 충돌을 피하면서 목적지까지 비행할 수 있는 능력도 가지고 있죠. 이에 방위사업청은 내년 상반기까지 지상시험을 완료하고 7월 첫 비행 후 2026년까지 개발을 완료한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요. KF-21 개발이 완료되면 우리는 세계 최빈국에서 세계 13번째로 자국산 전투기를 개발한 국가로 이름을 올리게 됩니다. 앞으로도 계속 우리의 차세대 전투기의 승승장구를 응원하며 하루빨리 우리 손으로 만든 KF-21이 우리 영공을 지키게 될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여기까지 대고구려제국이었습니다. 시청